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유월 십일일 장마감 직후입니다. 아, 우리 시장 얘기 조금 드려보고 에이치엘비 간단한 코멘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의 아래쪽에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더 보기가 나오는데, 이 더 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텔레그램 무료방으로 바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침에 예상보다 조금은 좀 강하게 출발을 했는데, 어제 우리가 어, 코스피를 기준으로 놓고 보면 동시호가에서 갭하락이 영 점 삼 퍼센트 이상 갭하락 나오면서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이 나오고 시작을 해서 그 부분을 오늘 일부 조금 좀, 어, 보상을 좀 하면서 출발을 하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했는데 일부 조금은 좀 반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강세에 가까운 출발을 보였는데, 코스피는 하루 종일 뭐 지지부진한 흐름 속에서 변동성을 줄이면서 횡보하는 흐름을, 결과론, 결과론적으로 따지면 횡보하는 흐름을 보였고요. 어, 전반적으로 오후장 들어오면서부터는 좀 눌림이 좀 이, 진행이 됐던 모습이 있었고, 오늘도 특징적인 모습은 동시호가에서 어제만큼은 아니었습니다만 또 갭하락, 어, 마감을 했습니다. 결국은 거의 보합권 수준의 마감을 했죠. 강보합입니다만 음봉 마감을 하게 됐고, 어, 종가 저가 부근의 마감을 보였습니다. 오늘 외국인들 코스피 이천이백억대 매도가 나왔고, 기관에서도 천백억대 매도, 천이백억 가까운 매도가 나왔고요. 선물은 장중에 좀 매수가 좀 크게 있었습니다만 동시호가 이후부터 다시 쭉쭉쭉 매도를 하면서 결국 뭐, 어, 뭐 매수도 아닌 매도도 아닌, 어, 보합권에서 눈치 보기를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시장 전체적인 수급은 막판에, 어, 외국인들 조금 매도가 나오고 지수가 눌리면서, 어, 개선세를 좀 보이기는 했습니다만 오늘 하루 종일 그렇게 썩 좋은 장세 흐름은 아니었습니다. 코스닥의 경우에는, 어, 강보합권 출발 이후에 장 초반에 이차 전지 섹터들이 강세를 보이고, 어, 시총 상위 바이오 섹터들이, 어, 바이오 몇몇 종목들이, 어, 초급등을 보이면서 지수를 땡겨 올렸는데, 역시 오후장 들어오면서, 어, 윗꼬리를 좀 길게 다는 모습이었습니다. 좀 많이 아쉽게 마감을 한, 그러니까 요즘 우리 시장이 그만큼 힘이 없는, 희마리가 많이 없는 시장의 흐름으로 계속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어, 그런 모습들이, 어, 뭐 최근 들어서 계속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수가 상승을 했다 하더라도 전반적으로 일부 진짜 뭐 그, 그 급등 형태로 움직이는, 급등락 형태로 움직이는 테마들을 제외하고는 어, 전반적으로 좀 불안불안한 흐름들을 좀 많이 보였다. 시장 자체가 지금 그렇게 썩 좋지 못한 흐름이다. 아, 그렇게 일단 보여집니다. 오장쯤 들어와서 대왕고래가 조금 움직였었죠. 어, 움직였는데 어, 윗꼬리 또 쭉 길게 달면서 마감하는 모습도 좀 있었고요. 어, 이차 전지 섹터들이 어, 막판에 이 시총 상위 이 차, 어, 코스닥 쪽에 시총 상위 이차 전지 섹터들은 하락 마감을 하긴 했습니다만 어, 코스피 쪽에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버텨내는 모습이었죠. 강보합권으로. 그래서 이차 전지 섹터들 오늘 좀 괜찮은 모습들을 좀 보여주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후장에 어, 윗꼬리를 좀 달았습니다만 대왕고래 섹터들 조금 테마들 일부 움직임들이 좀 있었고, 반도체 섹터들 오늘 사실 좀 기대를 좀 많이 했는데 어, 뭐 특히나 이 애플 쪽에서, 애플 관련주들 쪽에서 급락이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하락폭을 좀 키우는, 이제 시간이 가면 갈수록 계속 하락폭을 키우는 하이닉스하고 오늘 소재 쪽에서 에스엔에스텍 같은 종목들 일부 몇몇 종목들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좋지 못했던, 뭐 지에스티 같은 경우는 오늘 뭐 무증이라는 개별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좀 상승폭이 좀 나왔던 부분이고요. 그리고 일부 로봇 섹터들 움직임도 살짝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이오 섹터들 같은 경우도 어, 알테오젠 정도를 제외하고는 뭐 이 장중에 바이넥스라든지 일부 몇몇 종목들도 강세 흐름을, 급등 흐름을 보이기도 했습니다만 결국은 어, 밀려 나오는 흐름 나왔고, 휴젤 뭐 오늘 좋은 소식이 있었기 때문에 급등이 좀 나왔고요. 그러니까 시총 상위 몇몇 애들이 끌고 가는, 그래서 어, 장중에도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지수가 영 점 육 퍼센트, 영 점 칠 퍼센트 막 상승을 하는데도 하락 종목이 훨씬 더 많은 상황. 그러다가 오후장 후반부쯤 들어와서는 결국 어, 하락 종목이 상승 종목의 거의 두 배 정도 되는 그런 정도의 시장까지, 오늘 빨간불 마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정도의 흐름까지 나타날 정도로 썩 좋지 못했던 시장이었다. 그러니까 대형주 중심의 쏠림이 있었다는 거죠. 어, 일단 그런 쪽의 흐름들이 좀 강하게 진행됐던 하루. 최근 시장이 조금 그렇게 계속 어, 지수적으로 봤을 때는 큰 무리는 없습니다만, 음, 변동성도 그렇게 크지 않고 무리는 없습니다만 내용적으로 봤을 때는 좀 상당히 좀, 어, 지저분한, 별로, 어, 긍정적이지 못한 흐름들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 요즘 우리 시장입니다. 오늘 외국인들 매수했던 종목들 보게 되면 현대차, 케이비금융, 농심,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종목들 매수가 괜찮게 들어왔고, 매도상위 쪽에서는 삼성전자 오늘 천사백억대 매도가 나왔습니다. 아, 코스피, 어, 코스피 다시 이천이백억대, 어, 매도 마감인데, 어, 이 중에 천사백억이 삼성전자의 매도입니다. 이 이후에, 이후에 뭐 따로 나온 게 또 있는 모양이네요. 자, 그 다음에 삼성전자, 우, 네이버, LG화학, 어, 삼성 에스디아이, 현대모비스, 현대일렉, 삼성증권, 어, 에스케이텔레콤 같은 종목들 매도가 좀 나왔습니다.
코스닥 시장 쪽에서는 제이시스 메디칼, 브이티, 엔캠, 덕산 테코피아, 어, 에스티아이, 선진뷰티사이언스, 세경하이테크, jyp엔터, 중앙첨단소재, 메지온, 피엔티 같은 종목들 매수가 괜찮게 들어왔고, 매도상 이쪽에서는 리노공업, 어, 우리기술, 실리콘투, 빅텍, 테크윙, 비에이치아이, 고영, 엘에스머티리얼즈, 씨제이이엔엠, 아이에스씨, 하나머티리얼즈 같은 종목들이 매도가 좀 나왔습니다. 자, 차트상으로 놓고 보면 어, 결국은 이 추세 저항, 지지선이죠. 이제 추세, 추, 추세 지지선인데 어, 위로 올려놓고 지금 거기다 붙여놓고 마감을 했습니다. 이 자리는 결국 또 이십일선 어, 자리이기도 한데 이십일선이 지금 현재 어, 거의 횡보하고 있는 상태잖아요. 기울기가 거의 제로에 가까운 상태인데 어, 내일 이제 진짜 전형적인 눈치 보기죠. 미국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우리도 내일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를 결정할 거야. 근데 지금 추세 지지선이 위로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흐름에서 놓고 보면 어, 내일 미국 시장이 조금 더 강하게 올라와야 이거 우리 지지가 가능해질 수 있다라는 얘기인데 조금 우리한테는 불리한 얘기인 거죠. 그런 상황인 건데 어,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미국 증시 뭐 특별한 그게 없다라고 한다면 올라도 제한적일 것이고 내려도 제한적인 흐름이 나올 걸로 보여집니다. 에프오엠씨나 씨피아이가 워낙 더 굵직한 이벤트이기 때문에 음, 그런 흐름에서 놓고 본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지금 이 추세 지지선을 옆으로 일단 넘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옆으로 넘으면 사실 조금 불리합니다. 어, 하락 압력이 조금 더 커지는 거기 때문에 이제 대신 우리 자체 모멘텀이 지금 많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미국 시장이 무너지지 않으면 조금 밀려도 크게 밀리지는 않을 거고요. 그랬다가 어, 씨피아이나 에프오엠씨를 무사히 소화해내고 나면 다시 돌려주는 흐름을 만들 수는 있을 겁니다. 이제 이제 우호적으로 마감이 됐을 경우에 일단 뭐, 어, 지금 현재 상황은 제가 볼 때는 우리 시장은 자체적으로 뭔가를 지금 해볼 힘 자체가 모멘텀 자체가 많이 없는 상태입니다. 거의 모든 부분을 지금 미국이나 다른 나라의 눈치를 보면서 걔네들이 움직이는 거에 따라 움직이는 외국, 더군다나 외국인들조차도 어, 최근 계속 매도를 아주 강하게 했다가 어, 지금 그걸 멈추고 나니까 전반적으로 이 눈치 보기가 극도로 진행이 되는 이런 모습까지도 지금 어, 최근 좀 보이고 있다. 이렇게 일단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그 정도 말씀을 드리고 에이치엘비 뭐 지금 뭐 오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별로 지금 또 드릴 얘기가 없는 구간입니다. 과거에 제가 어, 이런 구간들 매일매일 방송을 해드릴 때 어, 이런 <laughs> 구간들이 좀 있었었죠. 되게 힘들었던 구간이었는데 다시 또 지금 그런 힘든 구간으로 가고 있습니다. 뭐 뭔가 특별하게 뭔가의 변화되는 흐름이나 새로운 소식이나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게 지금 현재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모멘텀도 지금 크게 없는 상태고 눈치를 봐야 되는 상태고 신뢰도는 지금 아직까지도 어, 사측 입장에서는 더 회복을 시켜야 되는 상태고 거래량 안 나오고 있고 뭔가 방향을 잡지는 못하고 있고 저항권 자리 부근에서 어 지금 눈치를 계속 보고 있는 거죠. 이 위로 한번 쳐 올릴 것이냐 아니면 한번 내려갔다 올 것이냐, 이 부분을 지금 눈치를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까지 흐름으로는 특별한 뭔가의 모멘텀이 없기 때문에 큰 움직임은 안 나올 수 있을 가능성이 높겠고, 그 속에서 만약에 이제 씨피아이나 에프오엠씨 이후에 만약에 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들이 또 조금 솔솔 또, 어, 펌프질이 좀 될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으면 에이치엘비 자체적인 모멘텀에 관계없이 조금 조금씩은 또 올라갈 수 있는, 지수가 올라가면서 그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고, 만약 반대 흐름이라면 역시 에이치엘비의 모멘텀과 관계없이 살짝 좀 더 눌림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현재는, 어, 특별한 모멘텀이 없는 상태인데 딱 하나 이제 주목해서 봐야 될 부분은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걸 보시면, 음, 자, 에이치엘비를 보시면요. 최근에 엘비가, 어, 요 지금, 음, 점화 이후의 흐름을 보면 외계인들 점화 이후가 요 자리입니다. 여기서부터입니다. 여기서부터인데 점화 이후로 외계인들의 수급을 보면요. 매도도 중간중간에 있기는 합니다만 여기서 좀 또 많이 나왔고요. 어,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어, 매수가 조금 조금씩 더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주가는 지금 현재 일부 반등도 나왔고 일부 눌림도 나왔고 현재는 거의 육만 원 전후 자리에서 눈치를 계속 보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보시면 요 구간부터 계속 눈치를 보고 있잖아요. 눈치를 계속 보고 있는 상황인데, 어, 외계인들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조금 조금씩 매수 우위로 들어오고 있다. 물론 이 매수 수량이 이, 이 지금 이 물량이, 음, 숏커버를 위한 물량인지 아니면 진짜, 어, 뭔가 이후 상황을 보고 좀 길게 소위 롱으로 들어온 물량인지 이 부분은 확인이 안 됩니다. 알 수 없는 상황인데, 지금 현재로서는 알 수 없는 상황인데, 어, 일단은 에이치엘비의 어떤 공매도와 관련한 부분을 놓고 봤었을 때 조금 더 주도적으로 보였던 부분들이 외계인들이었다라고 한다면 그 외계인들의 수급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다. 물량이 조금 조금씩 들어오고 있다. 가격은 변화가 없는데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어, 숏커버의 개념이든 아니면, 어, 뭐 이후 조금 더 길게 가져가기 위한 물량이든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그렇게 썩 나쁘지는 않은 상황인 것 같다. 뭔가 어, 물밑에서 조용조용하게 뭔가의 작업들이 something하고 스페셜한 작업들을 지금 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정도, 어, 그 정도는 일단 어, 보이는 상황인 것 같고요. 물론 이게 제가 조금 섣부를 수도 있습니다. 아직까지 며칠 되지 않았으니까. 이후에 이제 또, 어, 내일부터 또 매도가 나오면 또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현재 한 일주일 정도 보였던, 일주일 정도 옆으로 기는 구간 동안 보였던 흐름을 본다면, 어, 그런 모습도 일단 조금 보이는 것 아닌가. 일단 그 정도는 어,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후 흐름 나오는 거 보고 또 추가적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차트상으로는 어, 이 자리 부분에서 다지기 해주는 게 맞는 상황. 다지기 하면서 만약 외계인들의 물량이 롱 물량이어서 계속 에너지 축적이 좀 들어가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이후에 재료가 하나 나왔을 때 움직임은 조금 더 강하게 나올 수도 있다. 뭐 이런 부분들의 어, 시나리오도 나올 수 있겠죠. 자, 일단 뭐 그런 정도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들 많으셨고요. 편안한 오후 보내시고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